삼성 그랑데 AI, 당신의 세탁 경험을 혁신적으로 바꿔줄 제품을 찾고 계신가요? 삼성전자 그랑데 AI 이녹스 이십사 킬로그램 세탁기는 대용량으로 한 번에 많은 양의 세탁물을 처리할 수 있어 바쁜 일상 속에서도 효율적인 세탁이 가능합니다.
Artlist dot i o.
특히 AI 기능이 탑재되어 세탁물의 양과 오염도를 감지하고 최적의 세탁 코스와 세제 사용량을 자동으로 조절해줍니다. 이로 인해 세탁 시간을 고민할 필요 없이 깨끗하고 향기로운 세탁물을 얻을 수 있습니다.
Music licensing reimagined.
또한 소음이 적어 밤에도 이웃 눈치 보지 않고 세탁할 수 있으며 디자인 또한 고급스러운 이녹스 컬러로 세탁실의 분위기를 한층 업그레이드합니다. 소비자들은 세탁력과 소음, 디자인에 대해 매우 만족하며 특히 세탁기의 안정감과 편리성을 높이 평가하고 있습니다. 이 제품은 세탁기 교체를 고민하는 분들에게 적극 추천할 만한 가치가 있습니다.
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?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주세요. 감사합니다.